하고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어디서 들었는데 너무 이걸 듣고 나서 정말 평생을 정말 내가 이렇게 살아야겠다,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겠다는 마음에 글이 있는데 제가 이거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
중화동에 가면 경동제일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. 한 100년이 좀 넘었습니다. 그 교회에 엄영수라는 분이 계셨습니다. 옛날에 장로님 그런 같은 직분 중에 영수라는 직분이 있었는데 엄영수라는 분이 계셨습니다. 왕손의 마부 역할을 했습니다.
우리나라가 이제 기독교 역사가 시작됐는데 그 마부가 이제 예수님을 알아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었죠. 그 예수님이 너무 좋으니까 이 왕족을 전도를 하고 싶은 거야. 근데 마부가 감히 어떻게 막 말도 함부로 못하는데 어떻게 전도를 해. 그래서 막 용기를 하라는 정말 용기를 내서 저 주인님 저기 예수님 한번 믿어보시면 어떻겠냐고 막 말을 끌면서 얘기를 했어요.
그랬더니 그 왕손이 마부에게 이렇게 빈정거리듯이 얘기합니다. 예수를 믿으면 너 같은 쌍놈이 양반이라도 된다는 것이냐? 그렇게 빈정거리듯 물었습니다.
그러니까 그 마부가 한다는 소리가 진정한 믿음의 도리란 그것이 아닙니다, 주인님. 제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 마부에서 양반이 되는 게 아니라 마부 노릇을 더 잘해야 합죠. 제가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 잘 믿으면 양반이 되는 게 아니라 마부 노릇을 더 잘해야죠. 그렇게 그 마부가 얘기를 했대요.
여러분, 결국 그 왕손이 예수를 믿었습니다. 예수를 믿은 정도가 아닙니다. 목사가 됐습니다. 승동교회 목사가 되었습니다. 제가 그 후임이었죠. 직속 후임은 아니었죠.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얘기하려고 하는 건 단순한 말입니다. 예수 믿는 도리. 예수 믿는 도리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. 쌍놈이 양반 되려고, 가난하니까 부자 되려고, 아프니까 병 나으려고. 저는 기도하면 병 낫는다는 것 믿습니다. 또 기도하면 하나님이 형통케 해주실 수 있다는 거, 그것도 못 믿고 무슨 목회를 하고 예수를 믿는다 하겠습니까? 그러나 예수 믿는 도리는 그것보다 좀 다르다는 것입니다. 내가 쌍놈이 양반되기 위해서, 건강해지기 위하여, 형통하기 위하여, 개인적인 복만을 받기 위하여, 그게 예수 믿는 도리가 아니다 라고 하는 성경 어느 것을 봐도 너 잘 먹고 잘 살아라, 그것을 복이라고 얘기하시는 걸 본 일이 없습니다. 기독교의 축복의 개념은 도리의 수준이 좀 다릅니다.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. 너로 인하여, 네 자손으로 인하여 나라가 복을 받고 민족이 복을 얻을 것이니라. 나는 너무 좋습니다. 예수 믿는 스케일이 다릅니다. 너 때문에 나라가 복받을 거야.
너희들 때문에 민족이 복을 받을 거야. 그게 잘 사는 거지. 이게 성경이 가르쳐주는 도리입니다. 근데 우리 초대교인들은 그것을 알았습니다. 교회 때문에 나라가 복을 받고 예수 믿는 사람들 때문에 민족이 복을 받는 거, 그거 보고 예수 믿었습니다. 그리고 그 믿음대로 됐습니다. 여러분, 이 땅에 반만 년의 역사 중에 기독교가 이 땅에 들어온 이후의 역사처럼 복받은 때가 없었습니다. 예, 저들의 기도, 그 믿음의 수준 때문에 우리나라가 복을 받고 민족이 복을 받았습니다.
하나님, 믿음의 도리란 양반이 되는 게 아니라 마부 노릇을 더 잘해야 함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. 우리는 날마다의 삶 속에서 양반 좀 빨리 되게 해달라고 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? 이쯤 되면 찬양팀으로 이만큼 섬기면 셀목자로 이만큼 헌신했으니까 정말 해야 할 숙제도 많고 시험도 있고 이런데도 정말 제가 오늘 주일날 교회 나왔으니까 이쯤 되면 하나님 저 양반 시켜주세요 하고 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? 하나님, 정말 우리에게 요셉과 또 다윗이 그러했듯이 양반이기를 바라지 않고 진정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는 양반이 아닌 마부임을, 마부 노릇을 잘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기도 우리 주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